안녕하세요. 이로TV의 이로클라우드입니다. 자, 오늘은 받은 만큼 다이아 캐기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 누르면은 보통 뭐라 그러지? 유튜브 접어요. <laughs> 다음 영상 반응 보고 다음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회수 1000이 넘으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가 <laughs> 10억 명 안 되면 유튜브 접으래요. <laughs> 맞구독 부탁드려요. 구독 취소 시 찾아갑니다.
아이고 아쉬워라. 하트가 팔로우 버튼이라 누를 수가 없네.
치즈직 팔로우도. 엄마가 치즈직 팔로우 몇 명으로 하지? 10,000명 안 되면 접으래요. 구독 취소하면 슬라임 저격 영상 올려야 된다고? <laughs> 검정 화면에 키네마스터로 편집해서 글자만 올려야겠다. 이로야 고모야 유튜브 잘 보고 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모 빨리 주변에 있는 분들 핸드폰 빨리 뺏어서 다 구독 눌러주세요. 이건 진심이야.
이로님 용차하지 마세요.
빨리 구독자 채워 빨리.
신고할 거예요.
<laughs>
저희 아빠 경찰관.
네? 저희 아빠는 유튜브 사장이거든요. 님 큰일 남 수고. 선처 없어요.